네, 어, 요즘 소니 카메라들을 구입하시면은 그 설정에 따라 가지고 일단 고사양의 메모리 카드가 필요한데, 요즘 이제 정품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비싸고 또 요즘 제품 수급 문제로 이 메모리 카드를 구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이제 가성비 메모리 카드에 눈길이 가는데요. 제가 일단 결론부터 오늘 말씀을 드리자면 꼭 정품 메모리 카드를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대디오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분한테 이렇게 메모리 카드를 하나 받았습니다. 저한테 이 메모리 카드가 어떤지 한번 뭐 이리저리 테스트도 해보고 또 리뷰도 좀 부탁한다면서 이렇게 이제 메모리를 한 두 개 정도를 직접 구매하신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셨거든요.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먼저 이 메모리 카드의 어, 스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리콘 파워라는 어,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그래서 약자로 이렇게 에스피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여기 표기되어 있듯이 백이십팔 기가의 마이크로 sdxc 타입 브이구십입니다. 무려 브이구십, 또 UHS-II 타입의 어, 좀 고사양의 메모리 카드죠. 고사양의 메모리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로 에스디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뭐 다른 액션캠이나 드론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어답터를 이용해서 카메라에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메모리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읽기 속도랑 쓰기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읽기 속도는 이백구십 메가바이트라고 여기 표기가 되어 있고요. 쓰기 속도는 백육십 메가바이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소니 정품 브이구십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읽기 속도가 삼백 메가바이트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백구십이니까 읽기 속도는 별로 차이가 없고, 그런데 이제 쓰기 속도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이 제품은 백육십 메가바이트인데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구 메가바이트, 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쓰기 속도는 소니 정품 브이구십 메모리 카드가 어, 훨씬 빠르다는 거 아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고사양의 어떤 사양으로 촬영을 할 때 좀 더 안정적인 촬영이 되지 않을까. 저도 지금 브이구십을 구하지를 못해 가지고요. 어, 비교는 좀 해볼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일단 이 제품의 가격이 거의 칠만 원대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만 원대에 구입하셨다고 했기 때문에 그 소니 브이구십 같은 경우는 이십팔만 얼마였나? 거의 이십구만 원이니까 사칠은 이십팔, 어, 일, 네 배. 예, 거의 네 배 정도 이 제품이 저렴하네요. 그래서 가성비는 상당히 좋은 그런 메모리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메모리 카드 테스트 결과에 앞서서 메모리 카드에 대한 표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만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제가 헷갈렸던 게 메가비트와 메가바이트의 차이였는데요. 카메라 설정에 보시면 각 녹화 화질의 영상에 대한 화질을 설정하는 숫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켜서. 네, 요렇게 뭐 이렇게 메뉴 이쪽 이제 보이시나? 네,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래 녹화 설정 있죠. 여기 녹화 설정에 보면 다양한 숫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부터 뭐 여기는 오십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백 엠은 메가바이트가 아니라 메가비트를 뜻합니다. 메가비트. 그래서 백 메가비트 사이이이 십 비트로 얘는 어, 녹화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메모리 카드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제가 쓰기 속도 백육십 엠비라고 적혀 있죠. 요거는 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백육십 메가바이트입니다. 카메라는 비트, 메모리 카드는 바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laughs> 찾아봤더니 일 바이트가 팔 비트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치 나와 있는 백, 네, 여기 있는 수치를 팔로 나눠주시면 어, 메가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걸 나눠보시면 아, 나는 어떤 메모리 카드를 써야겠구나, 그게 계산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저희는 문과기 때문에 <laughs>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거를 좀 쉽게 알 수 있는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올페님의 블로그인데요. 올페님의 블로그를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아마 아시는 블로그일 거고요. 소니에서 근무하시는 분의 블로그입니다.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 바이트는 팔 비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만 뭐 이백 메가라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백 메가, 이백 메가 이렇게 써, 써져 있는데 이거를 팔로 나누면 메가바이트 per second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밑에 표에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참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에이치에스 포케이 사이이이 십 비트에 백이십 프레임으로 찍었을, 찍으면 설정하면 이백팔십 메가비트 per second가 있는데 이거를 아까 말했던 팔로 나누게 되면, 팔 비트로 나누게 되면 삼십오 메가바이트 per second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메모리 카드가 지금 백육십 메가바이트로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모리 카드로는 어, 충분히 요 사이이이 십 비트 백이십 프레임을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그게 쫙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 옆에 있는 뭐 브이 육십, 브이 삼십 이거는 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건 요 위에 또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데이터 용량이 삼십 메가바이트일 경우에는 브이 삼십이고요. 육십 메가바이트는 브이 육십, 구십 메가바이트 이상 촬영할 때는 브이 구십을 쓰시면 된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거 여기 쓰기 속도, 뭐 읽기 속도 그런 거 다 떠나서 내 카메라의 설정이 어느 정도 용량까지 녹화가 되는지를 보시면 요것만 보셔도 어, 메모리 카드를 쉽게 고르실 수가 있는 거죠. 어, 내 메모리 카드로는 어느 것까지 촬영이 가능하겠다. 이 블로그와 함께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셨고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제 알파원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 영상 설정까지 어, 이 메모리 카드를 이용해서 어, 설정이 가능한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설정은 가장 많이 쓰는 포케이에서 네, 어, 파일 형식은 엑스에이브이씨 에이치에스 포케이, 그리고 동영상 설정은 가장 높은 프레임으로 해보겠습니다. 백이십 프레임에 어, 녹화 설정 이백팔십 메가비트, 예, 메가비트 사이이이 십 비트 설정입니다. 이렇게 설정했을 때 네, 아무 이상 없이 네, 촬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파일 형식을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포케이로 해볼게요. 그리고 동영상 설정을 가장 역시나 가장 높은 백이십 프레임으로 네, 설정을 하고, 왜냐하면 백이십 프레임이 되면 나머지 아래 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 프레임으로 설정하고, 녹화 설정도 마찬가지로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백팔십 메가 비트 per second 사이이이 십 비트로 녹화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도 역시 네, 촬영이 잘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예, All-i는 어떨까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All-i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브이 구십 메모리를 쓰라는 메시지가 떴었거든요. 그러니까 브이 육십 메모리 카드를 썼을 때는, 지금 이거는 어, 사양상 브이 구십이니까 과연 브이 구십 제대로 <laughs> 되는지 파일 형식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All-i 포케이고요. 설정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무런 메시지가 뜨질 않네요. 이거는 이제 촬영이 된단 말이고요. 밑에 동영상 설정 보시면 프레임 속도 제일 높은 거 육십 피 하면 여기 지금 육백 메가 어, 비트 per second 사이이이 십 비트로 녹화가 가능한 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촬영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All-i 육십 프레임도 잘 촬영이 잘 됩니다. 사이이이 십 비트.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다 확인이 됐고요. 어, 이제 또 알파원에는 팔 케이가 있으니까 팔 케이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팔 케이 어, 역시나 아무 메시지 안 뜨고요. 동영상 설정, 녹화 프레임 삼십 프레임 제일 높은 거, 녹화 설정 사백 메가 사이이 제로 십 비트. 네, 아무 메시지가 뜨지 않습니다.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촬영 잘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일단 뭐 표기가 브이 구십이기 때문에 팔 케이까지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녹화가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에스엔큐 모드 한번 촬영 한번 해볼게요. 여기 모드 위에 상단 다이얼을 에스엔큐로 제가 지금 바꿨고요. 에스엔큐였을 때, 어, 엑스에이브이씨 에이치에스 포케이 설정으로 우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slow and quick 설정을 어, 녹화 프레임 속도는 이십사 프레임, 프레임 속도는 가장 빠른 백이십 프레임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녹화 설정은 백 메가바이트, 아, 백 메가비트 사이이이 십 비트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에스엔큐 모드도 아무 이상 없이 촬영이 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녹화 설정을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포케이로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Slow and Quick 모드는 동일하게, 그리고 가장 높은, 음, 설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에스엔큐 모드, 예, 아무 문제 없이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고사양이죠. 에스엔큐 모드에서 All I 설정, All I S, All I 포케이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 이건 바로 되지가 않네요. 이제, 이제 A타입 메모리더라고. All I로 에스엔큐 모드를 하려면 어, 씨에프 A 타입의 메모리 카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브이 구십으로는 이 부분까지 빼고는 모두 다 촬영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소니 메모리 카드하고도 동일한, 어, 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렇게, 어, 이 All I 에스엔큐 모드를 제외하고는 소니 브이 구십 정품 메모리하고 거의 같은 동일한 어, 설정으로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소니 메모리 살 필요 없이 이 메모리 카드 구입하면 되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안전성 문제입니다. 일단 제가 이걸 테스트하면서 한 두 가지 정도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으로 카메라가 이제 발열로 자동으로 꺼질 때까지 촬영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했는데 발열 때문에 카메라가 다 꺼졌어요. 근데 꺼지고 난 후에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켜고 촬영하려고 했더니 메모리 카드 인식을 못했습니다. 아마도 카메라가 종료가 되면서 메모리 카드에 데이터가 전송이 되면서 뭔가 잘못 꼬인 것 같아요. 그 카메라가 그렇게 꺼지고 난 뒤로는 메모리 카드 인식이 되지 않아 가지고 제 맥에다가, 제 피씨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봤는데 다행히 또 피씨에서는 연결이 되더라고요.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데이터 이동도 다 됐습니다. 어, 다시 또 카메라에다가 또 다시 넣어봤더니 카메라에서는 죽어도 인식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여러 대 카메라에도 넣어봤는데 인식이 되지 않았습니다. 메모리 카드가. 어, 뭔가 비정상적으로 카메라가 종료됐을 때는 이 메모리 카드가, 어, 인식을 못할 수도 있다. 그런 부분들이, 어, 조금 불안한 부분이 좀 있었고요. 두 번째 문제점은 이게 메모리 카드 세팅 인식이 조금 제대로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까 테스트를 해봤던 제 알파원에 들어가 있는 건 아무 문제 없이 촬영이 잘 되는 메모리 카드였고요. 그 전에 사용했던 메모리 카드는 브이 구십 원래 사양에 있는 세팅까지 다 촬영이 돼야 되는데 거의 한 브이 육십 정도 수준 정도만 인식을 하더라고요. 설정들을. 백이십 프레임 같은 게 촬영이 안 됐어요. 육십 피까지만 촬영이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이게 약간 뽑기 운이 있는 것처럼 메모리 카드에 따라서 뭐 뻑이 난다거나 아니면 약간 인식을 제대로 못한다거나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게 좀 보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다. 어, 그거를 꼭, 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소니 카메라에서 소니 정품 메모리 카드가 아닌 어, 가성비 서드파티 메모리 카드가 사용 가능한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안정성 면에서는 문제점이 있었고, 또 이제 저도 오래 사용해 본 게 아니다 보니까 이 메모리 카드를 뭐 또 다른 문제점들도 아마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당연히 상업 촬영을 하시는 감독님들은 꼭 피하셔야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뭐 혹시 그냥 서브용이나 아니면 한번 테스트용으로 뭐 한번 써보겠다. 저도 지금 하나 정도는 구입해볼까 약간 고민하고 있거든요. 또 지금 여기 알파원에 있는 건 너무 촬영이 잘 돼가지고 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테스트용으로 써보신 분들은 뭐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메모리 카드 보내주셔서 어, 리뷰할 수 있게 해주신 구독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